여러분, 이런 남자의 행동은 진심이고 진짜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의 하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요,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진짜 많이들 궁금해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 남자가 날 좋아하는 거야 아니야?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남자들은 되게 웃기게 자신의 마음을 겉으로 티내는 듯 하면서도 티를 내지 않아요. 이렇게 쿨한 척하고 무심한 척하고 괜찮은 척 하는데요. 남자들은 진짜 마음이 들어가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남자가 여자를 진심으로 좋아할 때 무의식적으로 새어나오는 다섯 가지 행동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그 남자가 당신을 좋아한다면 제일 힘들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사람이 바로 당신일 겁니다. 이게 첫 번째이자 가장 강력한 신호라고 할 수 있어요. 남자는 기본적으로 여자에게 약한 모습을 드러내는 걸 꺼려합니다. 특히나 관계가 애매하거나 아직 확신이 없을 때는 더 그래요. 괜히 무거운 사람처럼 보일까봐, 괜히 감정적으로 보일까봐 그냥 혼자 참고 정리하려고 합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친구한테 대충 털어놓고 술 한잔으로 묻어두고 다음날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출근을 하죠. 그게 남자들의 방식입니다. 그런데요, 그 여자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남자는요, 이렇게 무너질 때 바로 그 여자에게 연락을 합니다. 오늘 솔직히 진짜 힘들었다. 나 지금 머리 정말 복잡해. 그래도 너한테는 이야기해도 될 것 같아서 연락했어. 여러분, 남자들의 이런 말은 하소연이 아니라 바로 신뢰입니다. 남자 입장에서 힘든 나를 보여주는 건 자존심을 내려놓는 일이거든요. 그걸 한다는 건 여러분을 편한 사람 정도가 아니라 안전하고 신뢰하고 믿을 만한 사람으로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진짜 마음이 있는 남자는 감정을 과하게 포장하지도 않고 위로를 구걸하듯 매달리지도 않습니다. 그냥 담백하게 툭 던지죠. 나 오늘 좀 힘들다. 오늘 너 생각나서 연락했어. 이렇게 말이죠. 남자의 이 말 속에는 내가 흔들릴 때 그때 너가 떠올랐다. 내가 약해져도 너 앞에서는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속마음이 숨어 있어요. 이게 바로 남자들이 가진 친밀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메시지를 받았을 때 왜 나한테 하소연하지? 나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알고 있나? 이렇게 단정짓기 전에 그 사람이 평소에 어떤 타입인지 먼저 보셔야 해요. 원래 강한 척만 하던 사람이 여러분에게 이런 약한 얘기를 꺼낸다면 그건 거의 확실한 호감 신호라고 할 수 있어요. 반대로 매번 당신에게 힘든 부분을 토로한다면 그건 그냥 나약한 남자일 뿐입니다. 두 번째, 당신의 말이 기억이 아니라 메모처럼 머릿속에 남습니다. 관심 없는 사람의 말은 그냥 흘러가요. 이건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죠. 그런데요, 마음이 있는 사람의 말은 머릿속에서 표시가 됩니다. 이 사람은 이걸 좋아하는구나. 이 사람은 이걸 싫어하는구나. 이 사람은 요즘 이게 힘들구나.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요, 기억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반응하고 행동이 바뀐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나가듯 요즘 달달한 거 땡기네. 목이 자주 칼칼해. 나는 그 메뉴는 별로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며칠 뒤에 그 남자가 이거 너 좋아할 것 같아서 샀어. 너 목 안 좋다고 했잖아. 이것 좀 마셔. 따뜻한 거야. 거기는 너가 싫어한다고 저번에 말했으니까 다른 데로 가자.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이게 왜 남자의 진심이냐면요. 남자는 관심 없는 사람에게 정성을 쓰지 않습니다. 정성은 시간, 생각, 에너지, 그러니까 결국 그 사람 마음이 들어간 거라고 할 수 있죠. 세 번째, 말투 속에 우리가 자꾸 섞입니다. 남자가 확신이 없을 때는요, 미래 이야기를 피합니다. 왜냐하면 미래 이야기는 책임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가벼운 마음이면 대부분 현재형만 쓰죠. 오늘 뭐해? 지금 볼래? 그냥 잠깐 나올래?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남자의 진심이 들어가면요, 자신도 모르게 우리, 함께, 같이라는 단어가 늘어나요. 우리 다음에 같이 가자. 그거 나오면 우리 함께 보자. 날이 좀 따뜻해지면 같이 바다 가자. 이렇게 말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오늘 내일이 아니라 몇 주 뒤, 몇 달 뒤 이야기도 나온다는 거예요. 그건 그 남자 마음속에 이미 그때도 먼 훗날의 미래에도 나는 너랑 연결되어 있을 거야 라는 그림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당신 주변의 사람들까지 자신의 세상으로 받아들입니다. 마음이 깊어질수록 그 사람의 삶을 통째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진심인 남자는 여러분 주변 이야기에 관심이 생기죠. 친구 이름이 나왔을 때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친구 요즘 괜찮대? 지난번에 힘들다고 했던 그 사람 일은 잘 해결됐어? 이렇게 물어봅니다. 부모님 이야기도 비슷해요. 어머니 수술하셨는데 좀 괜찮으셔? 아버지 일은 괜찮으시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죠. 여기서 더 들어가면요, 예의 수준이 아니라 함께 참여하는 행동으로 바뀝니다. 다음에 어떻게 인사드리면 좋을까? 뭘 챙겨가면 어머니 아버지가 좋아하실까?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러분, 이런 남자의 행동은 진심이고 진짜입니다. 남자가 여러분 인생에 들어오고 싶을 때 자연스럽게 생기는 움직임이에요. 다섯 번째, 대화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싶어 합니다. 관심 없는 남자는요, 대화가 짧아요. 딱 필요한 말만 하고 끝냅니다. 그런데 진짜 여자를 좋아하면 대화가 끊기는 순간이 싫어서 본능적으로 어떻게든 이어붙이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나 이제 씻어야겠다 이렇게 연락을 마무리하는 분위기를 만들면 바로 이런 반응이 나올 거예요. 아 맞다. 근데 나 이거 말하려고 했는데 너 이 영화 봤어? 갑자기 생각나는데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런 반응들이 뭐냐면요, 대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너랑 연결이 끊기는 게 싫다 라는 반응이에요.
전화는 더 선명합니다. 원래 남자들 통화 길게 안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좋아하는 여자랑 통화할 때는 막상 끊으려 하면 이런 말이 나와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 아, 시간 진짜 빨리 간다. 끊기 조금 아쉬운데. 이런 말 말이죠. 그러니까요. 대화를 오래 한다는 건 그 사람의 하루에 당신이 들어와 있다는 뜻이에요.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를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힘들 때 그 여자가 제일 먼저 떠오른다. 두 번째, 말을 기억하고 행동이 바뀐다. 세 번째, 미래 얘기에 함께, 우리, 같이 라는 말이 섞인다. 네 번째, 당신 주변의 사람들의 삶까지 관심 영역이 확장된다. 다섯 번째, 대화가 끊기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 남자가 이렇게 진심을 보인다면 여러분도 받기만 하는 여자가 되지는 마세요. 이번엔 여러분들이 받은 만큼 그 사람에게 관심을 한번 줘보세요. 관계는요, 결국 주고받는 쪽이 오래 가거든요. 여러분들의 사랑이 이렇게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행복하게 이어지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여운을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의 하준이었습니다.